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습니다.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고요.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 때문에 내년 금리인상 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삼전주주님들 단도리 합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말이니까 주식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힐링하는 그런 행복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정말 심리적으로 힘든 한 주였죠. 멘탈이 아주 그냥 탈탈 털리는 한 주였습니다. 모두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육체와 정신이 너무 힘든 한 주였기 때문에 몸에 좋은 보양식도 먹어가면서 재충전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은 몸에 좋은 무언가를 먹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든 걸 잊고 등산을 하거나 산책을 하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경치 좋은 카페에 가서 차도 한잔 하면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많이 밀릴 때 주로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저는 주가가 떨어지면 일부러 더 비싼 음식을 사 먹고요. 더 좋은 곳에 가고 더 많이 쇼핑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쇼핑할 돈 아껴서 삼전 주식 사라고 하는데 저는 정작 쇼핑을 하고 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평소에는 그렇게 쇼핑을 자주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가끔 가다가 사고 싶은 옷 있으면 아울렛에 가서 사곤 하는데요. 옷을 화려하게 입지는 않고 좋아하는 옷 몇 개를 위주로 돌려가면서 그렇게 입습니다. 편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요. 추리닝도 즐겨 입는 편입니다. 여러분들은 패션에 많이 신경 쓰고 사시나요? 요즘 가끔씩 패션에 신경을 너무 안 쓰고 사는 것 같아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옷도 깔끔하고 세련되게 잘 입고 다니자라고 스스로에게 말을 하곤 하는데요. 막상 옷을 사려면 돈도 아깝고 그 돈으로 삼전 주식 몇 주 더 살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앞서고 있습니다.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렇죠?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나서부터 이런 습관이 생긴 것 같은데요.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좋다고 세뇌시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패션에 너무 신경 안 쓰고 살지 마시고 잘 차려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에 미국 주식시장이 좀 먼저 밀렸고요. 후속타로 신흥국 시장이 많이 밀렸었는데요. 미국 시장이 밀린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좁혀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이 금리 인상에 대한 스탠스를 인기척도 주지 않고요. 갑자기 바꿔버린 데에 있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누그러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안심하라 해놓고는 유럽 중앙은행 컨퍼런스에 가서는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높아졌고 오래 갈 것 같다. 기분이 매우 절망적이다 라고 해버리니까 그걸 보고 있는 시장 관계자들이 화들짝 놀라면서 파월 저놈 뭐야? 라고 하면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듯이 급하게 리스크를 관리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이 급속도로 위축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프라 법안과 사회복지 법안의 연기가 되겠는데요. 주식시장이든 다른 자산시장이든 그 시장 안에 돈을 퍼 부어주면 그 자산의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당연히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시장에 똑같은 집이 10채가 있는데 1,000만 원을 뿌린다면 한 채의 값은 100만 원이 되지만 1억을 뿌리게 되면 집 한 채의 값은 1,000만 원이 되겠죠. 쉽게 말해서 돈을 엄청 풀게 되면 그 시장의 자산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작년 3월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그래오고 있는데요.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지방 아파트를 가리지 않고 작년 3월부터 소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앉아서 돈을 엄청 벌었을 겁니다. 아파트는 그대로인데 아파트 가격의 숫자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이 정도면 지나칠 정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집값이 많이 올라온 것도 전국의 수두룩 빽빽이죠. 부동산 가격과 그리고 주식 가격, 원자재 가격 모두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점점 풍선이 커져가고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느껴진다 1번, 안 느껴진다 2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풍선이 언제 터질까요? 여러분, 올해는 아니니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내년 중반 정도 아니면 내년 하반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아주 어쩌면 극히 낮은 확률로 이거보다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파월도 말했듯이 금리 인상에 들어가냐 마냐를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 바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쵸. 바로 인플레이션이 되겠습니다. 고물가 현상이 되겠는데요. 고물가 현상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단행하게 되는 것인데, 요즘 이 나라에서 인플레이션 속도를 굉장히 높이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어디일까요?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바로 중국이 되겠습니다. 중국에 무엇이 문제냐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중국의 극심한 전력난으로 인해서 공장이 중단된 곳이 발생되면서 공급 사이드에 차질이 생김으로써 인플레이션 우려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이 석유와 석탄 등의 국유에너지 기업을 대상으로 겨울을 대비한 전력 공급 확보를 위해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천연가스와 국제유가 그리고 석탄 가격이 일제히 급등을 하였습니다. 중국 전력난이 글로벌 원자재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자재 값이 치솟으면 미국 입장에서도 엄청 당황스럽겠죠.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더듬이를 쫑긋 세우고 있는 미국인데 가격이 치솟는 걸 보면 조급함을 느낄 게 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국유기업에 에너지 확보령이 내려졌다는 소식이 일파만파로 퍼지니까 유럽 천연가스의 가격은 다시 급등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석탄 수요의 불균형 현상이 악화되면서 석탄의 가격도 급등하는 추세입니다. 중국이 호주와 외교 갈등을 벌이면서 호주산 석탄 수입 금지를 하였는데요. 이게 오히려 부메랑이 되어서 중국이 전력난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호주가 메로나의 발원지와 경로에 대해서 국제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중국을 공격하면서 둘의 사이가 틀어졌고요. 그것에 대해서 중국이 호주의 석탄 수입 금지로 공격을 했는데 이게 오히려 중국에게는 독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풍력 발전소도 지었는데요. 바람이 잘 안 불면서 풍력 발전소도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이래저래 중국이 꼬이면서 전력난을 겪고 있고요. 전력을 많이 써야 하는 공장이 공장을 돌릴 수 없으니까 세계 공급망에 차질을 주면서 수요에 부응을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과 제품 가격 등이 뛰면서 급속한 인플레이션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 기간 지속이 되고 해결이 안 된다면 미국 입장에서도 금리 인상의 시점을 다시 생각해 볼 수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삼전 투자자분들은 혹시나 모를 금리 인상 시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단도리를 잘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빨라도 올해는 금리 인상하기가 힘들 것 같고요. 빠르면 내년 중반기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빠르면 내년 상반기에 단행할 수도 있으니까 만반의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 때문에 내년 금리 인상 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삼전주주님들 단도리 잘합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